짐이 엄청 많네. 아니 왜 강아지 풀 이런 거 못 먹나 거북이가? 아버지 안전하게 합시다. 와, 따라오는 거 봐, 미친. 이 정도만 해도 다 좋아하셔. 고생했네. 아이고. 안 밍밍해? 우와. 이씨.
뭔 커피야? 이래요? 이래요?
어때? 내가 일할 때 맨날 이거만 탔어. 딱 다네.
미국 놈들도 좋아한다니까 이거.
이거 몇 개 들어간지 알아?
어?
몇 개 쓴지 알아?
많이 그거. <laughs>
7개. 그래도 딱 녹는 거 생각해서 했는데 다행이네. 원래 이거보다 더 진하게 타 먹어.
더 진하게.
맨날 이거 마셨는데.
몰라.
아,
역시 하나도 안 물린 것 같은데.
이 정도면 다 했지. 안 물렸는데? 아, 물렸네. 여기 있네.
이거 하나 물렸다 이거 그러면? 아니, 못이 따가운 거야.
땅벌은 쏘일만 해. 그래, 근데 그러니까 처음에 쏘인지도 모르.
이거 하나 물렸고.
하나 물렸네. 다행이네.
이거 하나밖에 안 물렸.
여기 아니야?
여기 말이가. 요, 아니야.
발목이 이거 아니야?
야, 여기는 못 물잖아.
어.
<laughs> 여기는 못 물고, 여기는 옷이고 온 게. 아니, 옷인데, 요놈으로 달라들었거지, 여기로. 근데 여기 고무라. 이제 요 위로 올라와갖고, 여기 사이로, 요 각반 그 사이로.
근데 근다니까.
아이, 뭐 따끔해. 보니까는, 우, 뭐 떠 있는 거야. 그래갖고 골로 도망간디. 니는 더 도망가면 쓰겠냐?
아니,
아빠를 보호해야지, 이 새끼야.
아빠가 버리다고. 아니,
아니, 저것을 나도 깜빡 잊었어. 저거 항상 옆에다 놔두고.
아, 나 아빠가 도망가고 버리다 하고 도망가길래 도망가라는 줄 알았어.
네가 자기가 몸이 아프면 죽어도 나서려고 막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. 자기가 노력을 안 하고 말로 뭐 하면 아무 필요 없는 것이요. 몸으로 노력을 해야 돼, 몸으로. 그리고 막 다른 사람한테 나 아프다고 어쩌고 자랑할 일이 아니, 자랑할 일 아니야. 아픈 것은. 그러나 이제 자랑하라. 아픈 것은 자랑하라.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아는 것이 많잖아, 다른 사람들이. 예를 들어서 A라는 병이 있는데 그게 쑥이 나. 이 사람은 쑥으로 나섰어. 근데 모르잖아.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야.
모르지.
그러면 그 병 쑥으로 하면 나서 그렇게 해서 병은 알리라는 말이지, 내가 아픈 걸 뭐 자랑하라는 소리는 아니지, 그게. 아니, 나는 이해를 못하는 게 그 뚱뚱한 사람들 있잖아. 제일 이해 못한 것이 뚱뚱해갖고 병 많은 사람들, 살 안 빠진다는 사람들, 제일 이해 못한 건 그건 게으름병인 거야.
100명에 한두 명은 진짜 몸에 호르몬이든가 그 <coughs> 체계가 이상해져서 체중이 불거나 그런 사람이 있어. 근데 그건 말 그대로 희귀한 거잖아. 내가 120kg를 찌고 빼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말해서 일단 전반적으로는 다 핑계야.
커피 어디냐? 다 핑계야. 그 아까 네가 말한 특수한 0.001% 외에는 핑계고 의지 부족이야.
이해는 나 솔직히 이해 못하는 건 아니거든. 나도 쪄보니까. 근데 딱 한마디야. 좀 이해 못하고 답답한 나는 표현보다는 내가 볼 때는 의지 부족 딱 네 글자야. 의지 부족. 아따, 트렌드 마켓 새로 사왔어? 아,
저기 저기야 학원 똑같은데 그거 얼마나 낚시하기 좋냐.
저기 가자 저기.
딸기밭이 더 비싸다. 포크레인 소리, 포크레인. 4시간 동안
그냥 사진만 찍으라고 하는 거네.
왜?
봐봐, 막혔잖아 아래.
저 섬마다 그 성공해갖고 최고로 성공한 군이 되었잖아. 이재명 뭐 희한하다. 암수가 생기나? 새끼나?
와.
나 저쪽에서 담배를
와, 이거 어떻게 걸어? 아, 잠깐만. 아, 씨. 아.
아우, 아니 이건 이거지. 아우 진짜 씨, 어떻게 걷는 거야 이걸. 아, 오, 오, 오. 아니 어떻게 가는겨 어르신들. 아 이게 고문하는 거지 이게. 아우, 물 닦는 데 어딨어? 물. 아니 나 아래서 걸을래. 산책이나 해야겠어요. 맞아, 대단하네. 저걸 어떻게 걸어? 말도 안 돼. 아니, 외발자전거 타기 딱 좋네. 뭔가 나 약해진 기분인데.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너무 쬐깐해가지고 많이 걱정도 되고 하는데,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, 답답해. 빨리 집에 가자, 빨리 집에 가자. 사랑으로 키워보겠습니다. 와우, 이게 엄청 커 보이죠? 근데 진짜 작거든요. 얘가 등갑 한 4cm 되는 것 같아. 간다 간다. 오. 아, 노답 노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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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허.
약간 머뭇머뭇거려요, 밥을 먹으려 할 때. 그러면 이 친구는 내일이 없다 마인드로 먹고 있는데, 그렇지, 그렇지, 옳지. <laughs> 잘나나 이게. 와, 대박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래요. 이게 왜 대박이냐면 얘네들이 물을 썼다는 소리죠. 너무 뿌듯하네요. 오늘도 밥 달라고 돌아다니는 분, 지지고 계시는 분, 등갑이 좀 볼록한 애가 미야, 비야. 등갑이 조금 넓적한 애가 미야. 잘 먹어요. 살다 살다 거북이 때문에 관찰 카메라 설치했고, 요 녀석들 어디서 자고 있나 했더니 요 있네. 아, 그래도 사이좋게 은신처 쓰고 있네요. 귀엽. 어이쿠, 잘 먹네. 응.